Wow. 언덕의 아침 시작입니다. 여기는 Where is this?
Foncebadon.
Foncebadon.
Sí.
Where will you go today?
I don't know.
<laughs> Go. 한 일주일 동안 촬영을 안 하려고 했는데 제가 여기에다가 고프로를 끼워놓고 가거든요. 그러니까 순간순간 약간 거의 본능적으로 찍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차라리 오프닝을 하고 갑니다. 가시죠. 여기가 확실히 어제 언덕을 올라와서 그런지 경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가 이 순례길의 랜드마크 중에 하나라는 철의 십자가입니다. 솔직히 저 멀리서 볼 때는 좀 약간 이게? 했는데 이렇게 가까이 오면서 저렇게 누군가 십자가 아래 서 있으니까 멋있네요. 어우. 한국 국기 하나쯤 있지 않을까?
여기 있네.
어디? 코리아. 돌을 하나 주워다가 이거다. 이거 딱이다. 약간 각졌지만 둥근 돌. 어? 완전 새끼양이다. 야, 여기 있으면 안 돼. 차와. 냐옹. 야, 너 이런 거 먹어도 되냐? 응, 오니까 도망간다. 여기. 형 위협적으로 생겼나봐요. <laughs> 여기 있어, 여기. 먹어. 가자. 우리 있어서 그런 것 같아.
마나리 끝났는데?
<laughs> 난 저거 몰랐는데 이게 말 끝났다는 표시 같아, 그죠?
어, X 표시 말 끝났어. 그 반대쪽에 보면 또 마나리라고 표시도 있어.
아, 진짜?
이거.
이거 하나 할래요?
네.
하나 줘버렸어. 이게 보면은 항상 이렇게 X 쳐져 있는 게 보이는데 이게 이 마을이 끝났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로 이제 반대로 가는 사람한테는 이 마을에 접어든다는 표시가 있는 거죠. 지금 올라온 만큼의 폭풍의 돌길 내리막을 가고 있습니다. 아, 돌 다 갖다 놨네. 지금까지 못 본 돌. 아우. 즐거운 아침의 커피 타임.
Kneels himself by one.
이거지.
괜찮지, 커피?
그리고 난맥.
Flat. Cheers.
How still we see thee light.
Above thy deep and dreamless sleep,
와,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laughs> Yeah.
Very delicious. Oh my god.
이제 밥을 먹고 다시 출발을 합니다. 오, 보통 스페인 지붕이 거의 다 붉은 계열이었는데 여기는 약간 남색 느낌이네요. 오, 여기 좋다. 오,
That ass five run.
이 맛에 걷지. 내가 봤을 때 나는 고양이를 끌어다니는 뭔가가 있어. 맞지? 맞지? 다시 오늘의 목적지를 향해서 갑니다. 와, 저 눈앞에 보이는 마을이 오늘 도착할 폰페라다라는 곳인 것 같습니다. 기찻길이 있네? 큰 도시에 왔다 이거죠. <laughs> 오늘의 알베르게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오, 여기 이쁘다. 알록달록. 산티아고 210km. 후. 도착. 고생했다. 오늘 하루도 시작합니다. 왜 가방이 점점 무거워지지? <laughs> 가방의 무게를 견뎌지기는 하는데 왜 자꾸 무거워지는지 모르겠어. 그리고 조금씩 게을러지고. 초반에는 뭐 세수하고 양치하고 다 하고 나왔는데 요즘에 이제 양치만 하고. 아침 일찍부터 나오셔가지고 여기 이렇게 추운데 약간 좀 지금 설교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laughs> 네, 지금 땀 흘리네. 이게 지금 이렇게 지적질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오늘도 정겨운 시골길을 걷고 있습니다. 하늘도 맑고 이제 날씨가 아침에도 그렇게 춥지가 않아서 옷을 좀 더 가볍게 비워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분명 비우면 춥다. 100%. 내가 <clears throat> 맞네, 맞아. 오, 200km대가 깨졌습니다. 198.5km. 이제 저 다 왔습니다. 이제 일주일 후면은 이 길도 끝납니다. 여기 이제 마을에 들어가고 있는데 이 알베르게 홍보 게시판인데 스페인, 영어, 한국어가 있습니다.
이 유럽에서 항상 이렇게 한국어 대신에 막 중어나 일어가 있는데 이 순례자길에 오면은 한국어를 만날 수 있습니다. 드디어 다음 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빌라프랑카 델 비에르조. 지금 한 23km 정도 걸어왔고 보통은 여기서 다들 묵으시더라고요. 보니까 여기가 예전에 스페인 하숙이라는 예능을 찍었던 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쭉 가다 보면은 아마 나오겠죠? <laughs> 여기가 이제 광장입니다. 뭔가 이 광장을 TV에서 본 것 같은데 이제 막 약간 광장을 지나서 <laughs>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본 것 같은데 처음 왔는데 뭔가 익숙한 도시네? <laughs> 뭔가 낯설지 않은 느낌? 처음인데? 저긴가 봐. 형 여긴가 본데요? 요 느낌인데? 여기다! 여기네! 여기입니다. 아, 기억나, 기억나. 저 초록색 문. 이렇게 여기에 딱 이렇게 스페인 하숙 포스터네요. 저도 여기서 사진 한 장 찍고 가겠습니다. 자고 싶긴 한데 오늘 갈 길이 멀어가지고. 와, 너무 시원하겠다. <laughs> 와, 저기 등 이렇게 해가지고 막, 와. 또 다음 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진짜 그게 맞나 봐요. 어느 순간부터는 온통 마을 지붕이 남색입니다. 분명히 그 생장에서 출발할 때부터 어느 시점까지는 주황색이나 붉은색 위주였거든요. 이런 거 보는 재미가 있네. 어떤 사연이 있지 않을까? <laughs> 이거야말로 진짜 걸으면서 배우는 어떤 그런 거? 왜냐면 이게 정말 주마다 다른 걸 수도 있으니까. 역시 현장 체험학습만 한 게 없습니다. 와, 근데 진짜 방금 말하고 나서 보이는 게 이게 이제 스페인 국기잖아요. 이거를 뭐 자세히 들여다보지 않아서 몰랐는데 지금 오른쪽 위에 있는 게 그 레온주를 말하는 그 레온의 상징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다른 문양들도 어떤 주의 상징이겠죠? 그러니까 이 네 개의 왕국이 뭔가 합쳐져서 스페인을 만든 게 아닐까. 근거는 없습니다. 어쨌든 뭔가 걸으면서 배우는 느낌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걷다가 저런 거 보고 이제 어? 내가 생각한 게 맞나? 하면서 쳐보면서 하나를 또 배우는 거죠. 자기가 몸소 겪으면서 어떤 터득한 이론은 쉽게 잊혀지지 않거든요. 몸에 새겨진 기억은 오래 남습니다.
저기 이제 표지판에 마드리드라고 써 있습니다. 마드리드를 보니까 약간 스페인이라고 생각이 드네. <laughs> 지금 여기는 뭐 국내 어디라고 해도 무방한 그런 곳인데 마드리드 표지판을 보니까 아, 여기가 스페인이구나 싶네요. 아, 진짜 물에서 놀고 싶다. Oh yeah. 오늘의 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트라바데로? 트라바델로? 다 도착해서 맥주 한 잔. 오늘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여기 좋아 보이네. 근데 수영장 있대. Bueno, bueno.
근데 여기 괜찮아요. 주방도 되고 샤워기 수압 조절되고.
바로.
와, 이거 마시면은 진짜 기분 좋아가지고 막 한 10km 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Here in 2, 3 days, I guess.
와, 양말 진짜 쓰레기다. 양말. <laughs> 진짜.
야, 근데 3 페어에 5유로면은, 아, 1유로면은 감안해야 하긴 해야 돼.
감안해야 된다고? 한국 양말 컨디션 아니잖아. 우리나라 500원짜리 양말도 괜찮아요.
딱 봐도. 그거는 근데 얇잖아. 진짜 얇잖아.
아니,
그 끝에 줘봐.
누가 보면 닭장에 네.
아, 이거 면이잖아. 근데 우리나라 400원짜리 양말, 500원짜리 양말은 나일론이야.
나일론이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니, 나일론은 땀 흡수가 안 돼.
이건요?
흡수되잖아, 면이니까.
좋은 거예요?
훨씬 좋지. 걸을 때는 훨씬 좋지. 면 양말은 에바.
오늘 컨디션이 좋아서 다 같이 더 가기로 했습니다. 다 컨디션이 좋아가지고 1시간 반?
1시간 반.
충분해. 오늘 기분이 좋아.
응. 빨리 기분 좋다고 말해.
더워. <laughs> 지금 강요 지금 찍혔어요.
아, 이건 잘라주고.
아니, 못 잘라요.
응. 맥도날드 <laughs> 이런 거 하면은 안 된다며.
<laughs> <laughs> 아니, 돼요.
<laughs> 아, 돼?
유튜브잖아요. See you, 베가. Go. 약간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덥고 좀 그렇긴 한데 걷기에 너무 좋아요. 보통은 이제 이러다가 쓰러지죠. <laughs> Salud.
Cheers. 아,
한계는 스스로 규정하는 거예요.
빨리 명언 남겨.
한계는? <laughs>
모자랑 같이 한 갈래 좀 주시고.
갑니다.
26분 남았.
마지막 고지를 향하여 다시 출발합니다.
내 앞길을 아무것도 막을 수 없어 지금. 그것도 안 돼. 오늘의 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완전 마을 앞에 있네. 마을 표지판 앞에 알베르게가 있습니다. 그냥 이게 이제 오늘 들어갈 땐 기분 좋은데 내일 나갈 때는 마을의 시작부터 빠져나가야 하는 그런 알베르게죠. 진짜 다른 거 안 바라고 샤워실 수압이랑 온도만 좋았으면 좋겠다. 많이 바라는 건가? Hola. Hello. 어? 윤!
예.
예. <laughs> 오늘의 알베르게입니다. 아, 아주 마음에 들어요. 이게 너무 웃겨. <laughs> 번역을 누가 했는지 모르겠는데 체크인, 침묵, 나가. <laughs> 나가. 그리고 저희 bed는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있고, 뭐 튼튼하네. 샤워실, 오! 조정 가능. 따뜻하기만 하면 되지. 화장실 이렇게 있고 마음에 듭니다. 아, 좋아 좋아. 걸어온 보람이 있어. 아, 너무 좋다. 지금 여기가 숙소고 여기가 바 겸 레스토랑인데 이제 이 앞에서 저녁을 먹습니다. 아, 날씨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진짜 이게 바로 테라스의 행복. 아, 너무 좋다. 아, 오늘 도대체 음료를 얼마나 마시는 거지? 저는 약간 오리지널에 적응된 사람이라 잘 나와요 지금.
원래 잘 나와.
조명 제대로 해요 지금.
아, 원래 잘 나와. 이런 거 나가면 안 돼.
아니, 이미 나왔어요. 오늘의 메뉴 치킨 감자 토마토 샐러드와 볼로네즈 스파게티입니다. 메뉴 마음에 들고 먹어보겠습니다. 어제 준 케첩 좀 챙길 걸.
Cheese.
치즈?
Gracias.
And for you, not the salad.
아니, 아니.
케첩이야? 아, 소스네. 오늘 행복한 하루 인정.
아, 깔끔하구만.
그래서 오늘 이렇게 40km 걷고 수압 좋고 따뜻한 물 조절되는 샤워로 하고 빨래하고 맛있는 저녁까지 완벽한 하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 추천하십니까?
추천합니다. 여기 어디죠? 베가.